오케이, 여러분들 우리 이번 영상에서는 Telc B1 Leseverstehen Teil zwei 이 번 유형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역시 유형 파악을 할 거고요. 문제 풀이는, 문제 풀이는 한두 개 정도만 어, 맛보기로 풀어보겠습니다. 자, 사실 Teil zwei 같은 경우는 제가 크게 설명할 게 많지가 않은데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첫 번째 페이지에 이렇게 텍스트가 좀 긴 텍스트가 하나 나와 있고요. 다음 페이지 보시면은 육 번부터 십 번까지 총 다섯 개의 객관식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 게다가 지금 보시면은 보기가 지금 세 개뿐이 없는데요. 지금 요거 공부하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실 다섯 개의 보기에 아마 익숙해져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객관식 문제 치고는 여러분들이 좀 쉽게 문제를 풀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꼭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대부분의 경우에 이 객관식 문제들이 순서대로 나오거든요. 육 번이 이쯤에서 나오고, 그 다음에 칠 번이 이쯤에서 나오고, 팔 번, 구 번, 십 번 이렇게 순서대로 보통 나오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실 요거는 문제 풀이를 기준으로 봤을 때에는 객관식 문제를 먼저 파악을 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텍스트를 읽는 게 더 현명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 독해 문제를 풀 때는 곧 시간과의 싸움이기도 하기 때문에 일단 우리가 한번 이렇게 객관식 문제에 나와 있는 정보들을 먼저 파악을 해보고 이 육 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필요한 정보까지만 해석을 하고 문제를 풀고 그 다음에 칠 번을 읽는 순서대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효율적으로 문제 풀이 시간을 좀 아껴보는 거죠. 자, 읽어보겠습니다. 육 번 In einem fünfmonatigen Kurs können die Teilnehmer 어쩌고, 그죠? 그러면은 오 개월짜리 수업에서 여기 참가자들이 뭘 할 수 있냐? A. Eine berufliche Ausbildung abschließen. 어, 직업과 관련된 어떤 직업 교육을 끝마칠 수 있다. 요거는 여러분들이 해석이 되는 대로 사실 문제에 있는 정보도 보기에 있는 내용도 다 옆에다가 한국어로 적어 놓으시는 게 좋으세요. B. Lernen, was sie in der Schule verpasst haben. 그러면은 학교에서 무엇을, 무엇을, 이거는 관계 부사절이죠. 무엇을 놓쳤는지, verpassen하는 거는 놓치거나 뭐 이런 걸 표현할 때 쓰는 겁니다. 를 알게 될 수 있다. 그 다음에 lernen이 여기서 뭐 공부하는 건지 학습하는 건지 알게 되는 건지는 이 내용을 읽어봐야지 정확하게 해석할 수 있게 되, 되겠죠. C 읽어보겠습니다. Praktische Erfahrungen mit der Büroarbeit sammeln. 보통 독일어에서는 우리 같은 경우는 경험을 쌓는다고 하죠. 그렇죠? 경험을 차곡차곡 쌓아 올리는 건데 독일어에서는 Erfahrungen을 수집합니다. 경험을 수집하는 이 조합, 특정 명사는 특정 동사랑 자주 조합되는 게 있다면 요거는 꼭 같이 외워주셔야 됩니다. Praktische 같은 경우는 praktische가 여러분들이 편리한으로 알고 있는 경우가 되게 많, 많아요. 유용하고 편리하고 이런 쓰임새가 좋은 거. 근데 praktische가 또 다른 뜻으로도 쓰입니다. 여기서는 실전, 실전 경험을 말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론과 실전할 때의 에, 실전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Büroarbeit는 이제 내가 뭐 사무실에서 일하는 일을 말하는 걸 수도 있는데 실제 이거는 뭐 업무, Büroarbeit는 뭐 내가 일하는 업무 같은 것들을 다 Büroarbeit라고 표현을 보통 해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육 번 이 문제를 정확하게 해석했다고 한다면 뭔가 오 개월짜리 Kurs가 등장하긴 할 겁니다. 여기에서 뭘 배울 수 있냐가 문제인 거지, 오 개월짜리 Kurs가 등장하는 순간까지 일단 독해 지문을 먼저 해석을 하면서 그 파트를 찾아내야 돼요. 그래서 이때 참가자들이 뭘 얻어갈 수 있는지를 확인하면 되겠죠. 자, 이제 우리가 한번 텍스트를 같이 읽어볼 건데요. 자, 텍스트를 읽을 때는 어, 지금 같은 경우에는 문제 풀이에 집중을 할 겁니다. 그러면은 문제 풀이에 집중을 한다는 것은 뭐냐면은 시간을 아껴서 내가 꼭 필요한 파트들만 봐야 돼요. 그래서 이거 하나하나 해석하고 무슨 뜻인지 살펴보는 거는 다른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고, 지금은 우리가 이제 육 번 문제를 푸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텍스트의 지, 이 제목 같은 경우에 사실 넘어가도 되는 제목, 뭐 내용들이 많아요. 그래서 요건 일단 생략을 하도록 하고, 이 오 개월짜리, 아, 여기에 오 개월짜리 Kurs가 하나 있네요. 그죠? fünfmonatige Kurs가 등장합니다. 어, 텍스트를 보면서 뭘 얻어갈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Margit, die junge Frau im Rollstuhl. 이런 단어들을 여러분들이 사실 아, 좀 생소하고 해석, 해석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게 해석이 안 되더라도 문제 풀이하는 데는 전혀 지장을 안 주기 때문에 크게 그런 거 너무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이런 거 하나하나 해석하고 무슨 뜻인지 알려드리는 건 다음 영상, 다른 영상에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Erledigen, 처리한다. Die Lohnverrechnung für einen Verlag. 그러면 Lohn에 대한 거는 어, 어떤 급여, 그죠? 보상 이런 걸 말하는 거고, Reinhard seit der Geburt gehbehindert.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꼭 알아둬야 되는 단어는 사실 behindert라는 단어인데요. behindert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도 등장하죠. behindert. 이게 장애가 있는, 그죠? 장애가 있는 이라는 뜻입니다. gehen은 어디서 오는 거예요? gehen에서 오는 거죠. 그래서 뭔가 걷는 데에 장애가 있는, 그러니까 그게 태어날 때부터 있대요. Reinhard tippt für die Direktion von 어쩌고 저쩌고. 이거는 어떻게 여러분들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런 거는 여러분들 문제 푸는데 아무 도움이 안 돼요. 지금 하나도 안 중요해. 그죠? 자, 그러면 Rollstuhl에 앉아있는 사람은 뭘 하고요? 처리하고요. 라인하트 어떤 이 장애가 있는 사람인데 tippen, 팁, tippen 하는 건 타닥타닥 이 키보드를 어, 치는 타이핑 하는 거거든요. 마틴 Unterarme sind verkürzt. 그지? 그러면은 어, 이 팔로 봤을 때 여기가 Oberarm에 해당하고 여기가 Unterarm에 해당하는 건데 여기가 sind verkürzt 그러면 거기 부분이 좀 짧다는 뜻이에요. 여기도 뭔가 장애가 있, 있으신 분이네요. 그렇죠? Layoutet 어쩌고 저쩌고 뭘 한대요. Speisekarte. 자, 이거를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단어별로 백 퍼센트 해석이 된 건 아니지만 뭘 알 수 있어요? 아, 여기서 지금 하나씩 장애를 가지고 있는 그런 어, 분들이 일을 하고 있구나. 그래서 어떤 사무실에서, 그치? 이런 사람들도 이 일 처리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렇죠? 아, 이런 독해 지문 같은 경우에는요, 되게 이 상황이 자주 일어납니다. 맨 처음에 어떤 모습을 전반적으로 그려요. 상황, 배경 같은 것들을 좀 깔아주고 시나리오를 그리는 걸로 시작하는 글이 되게 많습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이거는 어떤 정보를 전달한다기보다는 초반에 이 글을 풀어내기 위해서 한 씬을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Drei junge, junge körperbehinderte Menschen am Computer. 그렇지. 이렇게 뭔가 신체 장애가 있는 사람이 컴퓨터에 앉아서 뭘 한다는 거죠. Alle drei können auf eine abgeschlossene kaufmännische Ausbildung verweisen. 오. Eine auf eine abgeschlossene kaufmännische Ausbildung verweisen. 자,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은 이 auf etwas verweisen 하는 이 단어가 정말 어렵습니다. 얘가 뜻이 좀 애매한데요. 음, 이게 뭔가를 참조할 수 있게끔 뭔가 내밀거나 제시하는 약간 그런 용도로 쓰이는 상황들이 많은데, 여기서는 사실 그냥 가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의역을 하게 되면은 뭘 가지고 있다? Eine abgeschlossene kaufmännische Ausbildung. 직업 교육, 이미 끝마친, 그죠? 끝마친 직업 교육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증명해서 보여줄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Auf etwas verweisen. Dennoch, 그럼에도 불구하고 hat man sie auf dem Arbeitsamt als schwer vermittelbar eingestuft. Stufen, einstufen 하는 거는 음, 여러 가지 그런 등급이 있다면은, 그죠? 랭킹이 있다면은 한 등급에다가 분류하는 걸 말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어디에서 이렇게 뭐 어떤 노동청 같은 데에서 schwer vermittelbar. 음, vermitteln 하는 거는 중개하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일을 알선하거나 중개하는 상황인 것 같은데 그러기에는 매우 힘든 사람들로 지금 분류가 됐다는 뜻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다 직업교육이 된 사람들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우리가 벌써 많이 읽었는데도 불구하고 아, 뭔가 이상하죠? 내가 계속해서 알고 싶은 이 fünfmonatige Kurs, 여기에서 뭘 얻어가는지를 알고 싶은데 뭔가 안 나오고 있어요. 앞에 부분이 막 해석이 정확하게 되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과감하게 넘어가고요. 계속해서 나올 때까지 한번 보셔야 됩니다. 계속 읽어볼게요. Was de facto nicht vermittelbar bedeutet. 자, 이런 거 여러분들 뭔지 모르시죠? 넘어가세요. 어, zurzeit arbeiten Margit, Reinhard und Martin gemeinsam mit sieben anderen behinderten Menschen. 음흠. 뭔가 다른 사람들이랑 일하네요. 좀 더 빠르게, 빠르게 넘어가 볼게요. In der Bürowerkstatt in Wien 어쩌고저쩌고 어디서 일하는지 중요하지 않다고 했습니다. Hier werden körperbehinderte Schulabgänger auf das Berufsleben vorbereitet. 어, 뭔가 좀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지? 직업 교, 이 직업 생활을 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된다. In einen fünfmonatigen Kurs. 하하, 드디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그토록 지금 기다리고 있었던 문제지와 관련된 내용. In einem fünfmonatigen Kurs lernen Sie. 그래서 뭘 배우냐 이 말이야. Das in der Schule Gelernte in die Praxis umzusetzen. 어렵네요. 그리 어렵네요. 자, in der Schule Gelernte가 하나입니다. Das in der Schule Gelernte. Das Gelernte. 요거 같은 경우에는 형용사. 형용사에다가 일 붙여가지고 중성 명사화한 건데, 학교에서 배운 것을 in die Praxis umsetzen하는 거는 숙어입니다. 그래서 어, 실전으로 실전에 적용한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정답이 뭐겠습니까? 육 번의 정답은 학교에서 배운 거를 실전에다 적용해서 praktische Erfahrungen, 실전 경험을 어, 모으는 거겠죠. 그렇죠? 이렇게 해서 C가 풀리게 되는 겁니다. 이 순간 여러분들은 육 번 문제를 다 풀었고요. 그러고 나서 바로 칠 번 문제를 읽고 얘를 다시 파악해서 한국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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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어 내용을 적어놓고, 아, 나는 지금 다음 문제에서는 어떤 내용을 풀어야 되는구나. 요 내용이 나올 때까지 또 다시 읽어봐야지 하고 다음 텍스트 내용에서 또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독해 이 번 텍스트 전체를 우리가 또 확인해보고 문제 풀어보고 해석하고 단어 하나하나 찾아보는 그런 시간은 다른 영상에서 한번 가져보도록 하고요. 이번 영상에서 우리 같이 독해 Teil 이의 유형을 한번 살펴봤고요. 어떻게 문제를 푸는 게 가장 효과적인지 살펴봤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끝!